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쏘와 함께 절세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보험, 납입유예 기능의 허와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요, 보험료를 두 달 연속 납입하지 않았을 때는요, 보험계약이 해지가 됩니다. 물론 그 보장도 마찬가지로 실효가 되기 때문에 보장을 받을 수가 없겠죠. 그러나 요새 상품들은요, 유니버설 기능이라고 해서요, 납입유예 기능이 좀 있거든요. 납입유예 기능이란 무엇이냐? 의무 납입 기간 이후에 적립금 범위 내에서 대체보험료로 계속 보장을 지속해준다는 내용인데요. 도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을 가입을 하면요, 납입기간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보통 십 년, 이십 년 되겠죠? 그런데 의무 납입기간이라고 해서요, 보통 보험사들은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를 둡니다. 의무 납입기간을 그 납입하고 나면은 나중에 뭐 경제적 사정으로 그 보험료 납입을 못했을 경우에 적립금에, 적립금에서 대체보험료를 충당할 수 있는 금액이 충분하다면은 의무 납입기간 이후에 일정 기간 동안에는 납입을 중단해도 보장이 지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납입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십 년 납입, 납입인데 뭐 오 년만 납입했다. 그리고 나서 납입 유예를 했다. 그래서 보장이 지속됐다. 이런 것에 대해서 그러면 굉장히 좋아, 좋아만 해야만 되는 것이냐? 결국 납입유예는 만능이냐? 아, 그렇진 않다는 것이죠. 적립금에서 매달 매달 납입하지 않았을 때는요, 대체보험료라고 하는 사업비를 빼갑니다. 대체보험료의 구성은 신계약비하고요, 그 다음에 유지비, 그 다음에 위험보험료를 차감하게 되거든요. 매달 보험사가 그것을 떼어갑니다. 떼어가는 만큼 적립금 감소는 뭐 당연히 일어나겠죠. 적립금 감소가 되면은요, 나중에 보장해 줄 수 있는 적립금 규모가 작아져 가지고 해지의 리스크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특히 종신보험 같은 경우를 만약에 그 납입유예를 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예를 들어서 사망보험금 십억 원을 가입한 사람이에요. 그럼 초기에는 그 적립금이 별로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망보험금 거의 십억 원에 대한 위험보험료로 충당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보험료가. 그런데요, 나중에 이제 계속 불입하다 보면 적립금이 쌓여진단 말이죠. 쌓여진 상태에서 그 사망보험금 십억 원하고 적립금하고 차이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위험보험료 부담이 적은데 그 다음부터 납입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적립금에서 대체보험료를 충당하기 위해서 대체보험료가 빠지거든요. 계속 계속 빠지다 보면 적립금 규모가 적어지겠죠. 적어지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적립금이 오억 원에서 일억 원이 됐다. 그러면 일억 원하고 십억 원, 사망보험금 십억 원, 차이 구억 원이죠. 구억 원에 대한 위험보험료를 계속 충당을 해야 돼요. 근데 나이가 들어서 구억 원에 대한 위험보험료는 굉장히 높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고연령일 경우 위험보험료 부담이 가중돼서 적립금이 급격하게 감소된다. 그 감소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바로 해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납입유예, 납입 중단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좋아하지 말자. 그리고 혹시나 납입유예 제도를 활용할 때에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자금난에 시달리거나 경제난에 시달리거나 그랬을 때 잠깐 동안 사용하는 겁니다. 잠깐 동안 납입유예를 한 다음에 나중에 정상적으로 지속적으로 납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납입 편의성으로만 활용해야지, 예를 들어서 의무납부 기간 이 년 내지 삼 년 지나면 무조건 쉰다. 이러면 곤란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십 년 납입이다. 근데 뭐 한 십오 년 납입하다가 한 일 년 정도 쉬었다, 이 년 정도 쉬었다. 이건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삼 년 만에 납입을 중단한다면 그것은 그 보험 해지가 불, 뭐 불을 본 듯이 뻔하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서 납입유예 제도라고 하는 것이 나쁜 제도는 아닙니다만은 그것이 만능이 아니고 그것만 믿었다가는 그 나중에 커다란 그런 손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돈 버는 보험 납입유예 기능의 허와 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